최창조의 아내가 매양 상제님께서 오시는 것을 싫어하더니 하루는 상제님께서 끼니 때가 지나서 이르심에 밥 짓기가 싫어 마음에 불평을 품은지라. 상제님께서 창조에게 이르시기를 도가에서는 반드시 아내의 뜻을 잘 돌려서 아무리 괴로운 일이라도 어기지 않고 순종하여야 복이 이르느니라 하시니, 이때 창조의 아내가 방문 앞을 지나다가 이 말씀을 듣고는 보이지 않는 사람의 속마음까지 살피심에 놀라 이로부터 마음을 고치니라. 하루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제가를 못하면 신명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하시니라. 고부 벌미면 괴동의 손병욱이 지성으로 상제님을 믿으나 그 아내가 불쾌히 생각하여 항상 병욱의 믿음을 방해하되 박공우에게는 심히 후대하더니, 그 뒤에 병욱의 아내가 병이 들어 골절이 쑤시고 아파 입맛을 잃음에 마침내 식음을 전폐하여 사경에 이르니라. 공우가 이를 불쌍히 여겨 상제님께 아뢰어 고쳐주려고 생각하던 차에 하루는 정읍으로부터 상제님을 모시고 와룡리 네거리에 이르거늘 동북으로 가면 공우가 더불어 살고 있는 운산리 신경수의 집이 있고 남으로 가면 와룡리 황응종의 집이 있는데 상제님께서 네거리 한복판에 서시어 공우에게 물으시기를 어디로 가는 것이 마땅하냐 하시니 공우가 대답하기를 황응종의 집으로 가사이다 하니라.
상제님께서 허락지 않으시고 이윽히 서 계시다가 다시 물으시는지라 공우가 또 응종의 집으로 가시기를 청하거늘 세 번을 거듭 물으심에 한결같이 대답하니 부득이하여 응종의 집으로 가시는데 응종이 상제님께 병욱의 아내가 사경에 이르렀음을 아뢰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응종과 공우를 데리고 병욱의 집에 가시어 병자가 누워있는 안방에 들어가 앉으시며 병욱에게 물으시기를 돈 서돈이 있느냐 하시니 병욱이 있습니다 하며 세어 올리거늘 공우에게 간직하게 하시고 또 병욱에게 돈 두 냥이 있느냐 하심으로 병욱이 있습니다 하고 다시 세어 올리니 이번에도 공우로 하여금 간직하게 하시니라. 이윽고 상제님께서 응종에게 와병의 인사절이니 병인을 붙들어 일으키라 하심으로 응종이 병욱의 아내를 부축하여 일으키매 상제님께서 갑자기 인연전연하며 욕을 하시더니 부부 일심동체라고 남편 몸이 네 몸이고 내 몸이 남편 몸이거늘 남편을 그렇게 하시해서 쓰겠느냐 하시고 왜 그리하였느냐 하시며 세 번을 꾸짖으신 뒤에 고개를 한쪽으로 돌리시며 혼잣말씀으로 다른 죽을 사람에게 가라 하시니라. 병욱이 상제님께 공양할 술을 준비하려 하니 말씀하시기를 나 먹을 술은 있으니 준비하지 말라 하시거늘 과연 한 동네에 사는 병욱의 장모 배씨가 상제님께서 오셨음을 알고 술과 안주를 가져오니라.
술을 잡수신 뒤에 병욱에게 물으시기를, 병욱아, 너 자식 더 두고 싶으냐? 하시니 병욱이 아뢰기를, 아들 둘이 있어 만족합니다 하거늘 말씀하시기를, 꼭 죽어야 하는 병이니 대신 한 사람을 보내야겠다 하시니라. 이때 배씨의 집안에 사람 노릇을 못하는 딸이 있었는데 일을 하다가 아무 이유도 없이 갑자기 숨을 거두니라. 상제님께서 병욱의 집에서 응종의 집으로 가셨다가 주무시지 않고 새벽에 구릿골로 떠나실 때 길에서 공우에게 이르시기를, 사나이가 잘 되려고 하는데 아내가 방해하니 제 연분이 아니라 신명들이 없이 하려 하는 것을 구하여 주었노라. 이제 병은 나았으나 이 뒤로 잉태는 못하리라 하시더니 과연 그 뒤로 병욱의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니라. 이후에 병욱이 상제님께서 아내를 살려주심에 깊이 감사하여 본댁의 성부께서 빈궁하심을 알고 쌀을 갖다 드리니 상제님께서 이를 아시고 크게 노하시어 저런 죽일 놈이 있나 하시며 심한 언사로 꾸짖으시거늘 병욱이 뜻밖의 꾸중을 듣고 분한 마음이 들어 어쩔 줄 몰라 하는지라. 이에 상제님께서 타이르시기를, 이 세상에서 자기 부모에게 잘하는데 자식으로 어느 누가 나쁘다고 하겠느냐. 내 얘기를 들어보아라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부친께 신발을 삼는 고체를 채워 그 죄를 더 쉴 수 있도록 하였는데 너로 인하여 그 기간을 연장하게 되었느니라.
네 마음은 그게 아니나 결국 부친의 고생을 더하게 했으니 내가 화가 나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병욱이 참으로 몰랐습니다. 저는 먹고 남는 쌀이고 해서 가져다 드렸는데 말씀을 듣고 보니 역정이 나시겠습니다 하며 백배 사죄하거늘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심히 괴로워서 그러하노라 하시니라. 병욱이 상제님을 처음 좇을 때는 열심이더니 차차 진력이 나서 마음이 풀어지고 명하시는 일을 등한히 하거늘 상제님께서 경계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놈아, 방심하지 마라. 마음 변하면 너는 죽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김영서와 정남기가 상제님께와 뵙고 난 뒤에 서로 사담을 하는데 남기가 일본말 배운 사람을 부러워하며 말하기를 요사이 일본말을 아는 사람은 출세하기도 쉽고 돈벌이도 잘하더라 하거늘 영서는 배우를 부러워하며 말하기를 요사이는 연극을 잘하여도 돈벌이가 잘 되더라 하며 서로 그런 일에 등한히 하였음을 후회하니 느닷없이 남기는 손을 흔들며 유창한 어조로 일본말을 지껄이고 영서는 마치 상자가 된 듯 수건을 흔들며 일어서서 소매로 북치는 흉내를 내면서 춤추고 노래하여 등이 젖도록 땀을 흘리니 좌중이 크게 웃으니라. 상제님께서도 웃으시며 너희는 속히도 소원을 이루었구나 하시고 남기의 말은 일본인과 틀림이 없고 영서의 재주는 배우 중에 독보가 되겠구나 하시니 두 사람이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부끄러워하거늘 상제님께서 이르시기를 대인을 배우는 자 마땅히 마음을 정대히 하여 그칠 곳을 알아야 할 것이요, 한 가지라도 분수밖에 생각을 가져 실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느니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안으로는 불량하고 겉으로만 꾸며대면 누가 능히 분별하리요. 사람이 몸가짐과 처사와 어습을 제 본성대로 할 것이요, 억지로 꾸며서 점잔과 교식을 내는 것은 삿된 일이니라 하시니라.